자, 여러분, 우리나라에 오늘 이런 일이 있었어요. 여기 보면 6월 24일 이렇게 돼서 입법 예고 있습니다. 국가인권위원회법 일부 개정 법률안 서미화 등 31인이 이렇게 발의를 했어요. 이렇게 발의를 한 게 나왔는데, 제가 아까 이제 방송에서도 앞에서 살짝 얘기했었던 건데, 이 국가인권위원회의 위원 있죠? 그 인권위원 후보 추천위원회를 그 안에 설치하는 거예요. 또 국가인권위원회의 인권위원 후보 추천위원회를 설치하는 거다. 그러면서 인권위원을 인권위가 스스로 셀프 추천하고 추천한 후보 중에서만 임명한다. 말이 안 되는 거죠, 여러분. 무슨 소도예요? 인권위원회가? 인권위원회가 무슨 뭐 옛날에 고대 종교 집단 뭐 이런 겁니까? 자기네들이 자기네들 셀프 추천해서 그 안에서만 임명해라. 이건 민주적 정당성이고 국가 권력을 사유화하는 행동이고 이런 거다. 그러면 여러분 지금 그거 뭐겠어요? 지금 현재 인권위원회의 쪽수가 많은 쪽의 기득권을 영원히 굳히겠다는 거잖아요. 당연히 그 현재 인권위원회의 구성은 정부가 바뀌었지만 여전히 저쪽이 헤게모니를 잡고 있는 상황이고. 자, 이렇게 그냥 뭐 법안이 제출됐다. 왼쪽 분들이, 우리 민주당 분들이 이런 거를 했다. 그러는 거잖아요. 그냥 그러려니 해. 그런데 제가 빡치는 포인트가 뭐냐? 국가인권위원회 일부 개정 법률안 쭉 보는데 여기 이렇게 쭉 이렇게 있죠. 이렇게 이거 31인 이렇게 돼 있는데 저기 보면 여러분 김예지 의원이 있어요. 복귀 여기 서미화 김난희 황운하 복기왕 한병도 김선민 김예지 주철현 쭉 나오는데 여기 김예지가 있다고. 국민의힘 한 명입니다. 국민의힘 의원 중에서 한 명이에요. 한 명. 자, 이걸 이렇게 돼 있는데 소속 정당으로 분류한 거 보여드릴까요? 더불어민주당 국민의힘 한 명 쭉쭉쭉 강선우 쭉 보이죠? 진보당 더불어 뭐 이렇게 더불어민주당 이렇게 쭉 돼 있죠? 사회민주당하고 여기 김예지가 끼어 있다고요. 그래서 제가 물어보고 싶은 거예요. 한동훈의 측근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는데, 제가 얼마 전에 핵 관련돼서 한동훈 후보라고 할게요. 한동훈 후보 100점 줬는데 이거에 대한 입장이 뭡니까? 당대표 후보 한동훈 위원장의 비대위원장, 전 비대위원장 <laughs> 후보 막 헷갈리는데 그냥 갈게요. 입장이 뭔지 궁금한 거예요.
자, 그리고 있잖아요, 여러분. 이걸 대표 발의한 사람이 서미화인데, 서미화 이분은 어떤 분이냐면요. 서미화 이분이 전 국가인권위원회 비상임위원이었어요. 국가인권위원회 위원이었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자기가 이제 요번에 한 건데, 장애인 자립생활센터 협의회 이사예요. 여러분, 제가 장애인 자립생활센터 인력 파견하면서 돈 어마어마하게 번다고, 전장연 핵심은 탈시설이지 이동권이 아니라고 제가 계속 얘기했었잖아요. 전남 목표에 유달 장애인 자립생활지원센터라고 있어요. 여기 이사장, 여기 소장이에요. 그리고 전장연, 전남 장애인 차별철폐연대 전장연 있죠? 전장연 전남지부라고 볼 수 있죠. 전남 장애인 차별철폐연대 상임대표라고요. 예, 여기선 장차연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상임대표예요. 그러니까 전장연 세력이에요. 전장연 세력이고 전장연 세력이 곧 인권위원회의 핵심 좌파 그 세력이고 제가 계속 얘기하잖아요. 그리고 거기서 이제 정말 문제 있는 건 이 사람들이 인권이란 이름으로 감찰권을 가지려고 한다고. 이 인권위원회 출신들 그리고 이런 사람들이 경찰위원회, 지방자치단체 이렇게 됐을 때, 자치경찰이 됐을 때 그 지방자치경찰의 경찰위원회까지 가서 경찰들을 징계하고 감찰하는 권한까지 이 국가인권의 카르텔이 다 가지려고 한다. 이렇게 되면은 검수완박하고 경찰을 지방경찰로 자치경찰로 하고 거기에 경찰위원회와 경찰인권위원회가 이런 사람들한테 장악되면 그러면 사법권을 쟤네들한테 넘겨주는 거고 나라는 그냥 저 사람들 세상 되는 거다. 제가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거에서 인권위원회를 장악하려고 하는 저들의 시도를 우리는 저들이 이 우리의 목을 잡으려고 하는 거다. 절대로 인권위원회 계속 확대하면 안 되고 권한을 주면 안 되고 그런 얘기를 제가 계속하죠. 그리고 그 인권위원회에 자기네들의 그 좌파 카르텔 그거를 장악하려고 하는 이 움직임에 이런 법안이 발의되는데 거기에 김예지가 이름을 올렸다고요. 서미화가 대표 발의하는데 서미화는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유달 장애인 자립생활지원센터 그리고 전남 장애인 차별철폐연대 상임대표이고 전장연 세력이라고요. 자, 그런데 제가 이제 문제는 뭐냐면 김예지 보좌관 이가연 씨 선임 비서관 전장연 정책국장이었던 사람이 정책국장이었던 변재원 씨의 배우자라고요.
전장현 정책국장의 부인이 김예지의 선임비서관이었고, 그리고 김예지는 지금 서미화가 발의하는 법안에 국민의힘 사람으로서 유일하게 저기 서명에 들어가는데 저 사람이 한동훈의 측근인 건 세상 사람들이 다 알아. 한동훈 당대표 후보님 이래도 괜찮은 건지 물어보고 싶고, 그리고 최보윤 의원 얘기할게요. 최보윤 의원이 1번입니다. 최보윤 의원이 국민의 미래 1번이었어요. 장애인으로 1번이었는데 거기에 있는 비서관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왜 보이콧을 하셔서 최보윤 뭐야 하고 제가 알아보게 만듭니까? 최보윤, 선임비서관, 나종현, 윤진철 이렇게 돼 있어요. 국회의원 소개. 이건 다 대한민국 공개돼 있는 자료입니다. 윤진철. 누군지 알아봤어요. 이분 맞아요? 전장연과 달복의 1편 윤진철 전국 장애인 부모연대 윤진철. 이분 맞아요? 동일 인물 맞아요? 제가 지금까지 확인한 바로는 동일 인물이던데. 최보윤의 비서관 윤진철과 박경석 세력의 이 윤진철이 동일 인물 맞습니까? 맞는 것 같던데. 그러면 말이에요. 지금 국회에는요. 대한민국 국회에는 장애인 비례대표가 3명입니다. 왜 3명이 됐냐면 민주당 하나, 국힘 하나 이렇거든요. 장애인 비례대표 항상 2명씩이었어요. 민주당 하나, 그 다음에 국힘 하나. 그런데 김예지가 끼면서 3명이 됐어요. 근데 3명이 됐는데 22대 국회 장애인 비례대표 3명인데 1명 민주당 서미화는 그렇다고 쳐. 국힘은 최보윤, 김예지마저 전장연 보좌관이 선임비서관이네? 서미화는 그냥 전장연 출신이고. 그래서 이렇게 국가인권위원회에 대한 법을 내고 이러는데 김예지. 그러니까 저는 그래요. 지금 이 상황에서 저의 투쟁이에요. 이 전장연이 맨 처음에 들고 나오고 탈시설 들고 나와서 박대성 국장이 진짜 처절하게 투쟁하는 거에 제가 옆에서 서포트하는 입장에서 2년 동안 2년 됐죠. 그리고 천주교 신자들 뭐 해서 다 같이 이걸 싸우는 이 동지들하고 2년 동안 이 싸우는 저의 투쟁이고 저의 전선인데, 제가 보수 쪽으로부터 계속 보수 정당 국민의힘이라는 쪽으로부터 이런 식으로 계속 방해를 받는 게 맞는 겁니까?
물어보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그 전은 그렇다고 쳐. 제가 이 난리치면서 다 전파하고 이게 김예지 뭐가 문제고 이런 얘기 다 얘기를 했잖아요. 저는요, 이해가 안 돼요. 한동훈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이런 최보윤 같은 사람을 공천하고 김예지를 측근으로 삼고, 응? 그리고 또 한 명의 측근, 공공의대를 추진하는 우리의 석권호 동지에게라는 이 편지를 썼었던 김영동 의원. 아니, 나는 그냥 그래요. 맹획으로 삼국통일을 하는 것도 좋고, 그리고 얼마 전에 며칠 어저께 그 핵 준비론에 대한 거 아주 좋았어요. 나이스하다 한동훈. 그것까지 칭찬을 한 건데, 오늘 김예지 법안을 들고 나온 저 순간 난 최보윤, 김예지, 석권호, 아니 석권호가 아니라 김영동이지. 이런 사람들을 동지로 삼고 정치를 하고 당대표를 하겠다고 하는, 응? 뭐 최보윤은 아직 모르지만 김예지는 동지죠. 김영동도 동지고 한동훈에 아니라고 할 수 있을까요? <laughs> 나는 그냥 그렇습니다. 입장을 밝혀, 전장연이라든지 탈시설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한 입장을 밝혀라. 제 입장에서는 오세훈도 탈시설 조례를 폐지하는데 도움을 주고 납득을 했다. 한동훈 당신은 이 투쟁의 반대편에 있는 사람이냐 아니면 나와 같은 편에 있는 사람이냐. 질문이에요. 지금 제 입장에서는 나의 반대편에 의해서 거슬리는 존재인데 정적인가? 탈시설 문제에 대해서 국힘 대표 후보들이 어떤 입장을 갖고 있는지 한 번씩 발언들 좀 해주시길 바랍니다. 내가 누가 지지할, 이거는 내가 지지하는 게 아니라 그들이 나를, 내가 하는 투쟁을 지지하는지 아닌지 궁금해서 그래요. 나경원 의원님이나 원희룡이 됐건 한동훈이 됐건 지금 제가 맡고 있는 이 인권위원회의 장난질 그리고 탈시설 장난질을 나의 투쟁을 제가 그들을 지지하는 게 아니라 그들이 나를 지지하는지 궁금해서 그런 거예요. 사실 코웃음밖에 안 나옵니다. 왜 보수당 와서 정치하는 거예요? 왜?